안녕하세요, 굿딜몬입니다. 가성비충이라면 써볼만한 아이디어 꿀템들로 챙겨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쓸만한 제품이 있다면 득템해보세요. 요즘은 회사에서도 근태 관리를 철저히 하는 경우가 제법 보이는데요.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원격 근무 중 커피 한 잔을 가지러 갔다가 돌아왔을 때 화면에 자리 비움 표시가 떠서 신경 쓰였던 경험 있나요? 심지어 중요한 온라인 회의나 팀 협업 중에도 컴퓨터가 절전 모드로 들어가 곤란했던 적, 사무직종이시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작은 불편함 같아도 은근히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 요소가 되는 부분인데요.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스마트한 아이템을 가져왔습니다. 물리 기반의 마우스 자동 무버로 몇 번 소개드렸던 아이템인데요. 초저소음 기술로 내부에 탑재된 하드코어 모터가 사십오 데시벨 미만의 저소음만으로 작동시켜서 사무실에서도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다양한 보안 인증을 통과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컴퓨터에 연결할 필요가 없고 전용 어댑터나 유에스비 전원을 통해 구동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설치나 보안 위협이 없어서 좋은데요. One click on/off 스위치를 통해 언제든 빠르게 제어 가능하며 윈도우즈나 맥, 리눅스 등 다양한 오에스와 호환됩니다. 항상 컴퓨터가 활동 중인 상태로 표시되도록 할 수 있고 주변 시선이 신경 쓰인다면 자리 비울 땐 가볍게 수건이나 옷으로 덮어두면 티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잘 활용하면 업무 효율도 올리고 근태 관리도 책임질 수 있는 꿀템이니 보면서 사용처가 떠오르신 분이라면 바로 확인해보세요. 시원한 바람을 느끼고 싶어서 문을 열어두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불청객들이 바로 모기들과 날벌레들인데요. 거실이나 침실, 부엌까지 날아드는 벌레 때문에 문을 열어두고 싶어도 닫아둬야 하고 에어컨만 켜야 했던 답답한 경험 있으시죠? 시원한 바람을 느끼면서도 벌레는 완벽 차단하는 매직 자체 접착 커튼이 대안이 될 수 있어서 소개드립니다. 프리미엄 봉제 기술로 고급 원단을 통해 제작되어 튼튼하며 내구성이 좋고 사이즈별로 다양하게 구비되어 있어서 사용하실 공간에 맞게 선택하기 좋은데요. 강력한 자력으로 자동으로 닫히며 빠르고 단단하게 밀봉되며 문을 여닫기 편한 구조로 디자인되어 자연스럽게 드나들 수 있네요. 게다가 미세메쉬 원단으로 작은 모기도 통과하기 힘들어서 파리, 거미, 빈대, 모기 등 다양한 벌레들로부터 방어할 수 있습니다. 접착 벨크로 방식이라 문틀에 간단히 부착할 수 있고 바람에도 흔들림 없이 단단하게 잡아줘서 걱정 없네요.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스르르 열리고 바로 닫히는 마법 같은 경험으로 아이들이나 반려동물들도 쉽게 드나들 수 있어서 상황에 따라 집안 곳곳에 세팅해두면 가족들이 쾌적하게 생활 가능합니다. 이제 벌레 걱정 없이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겠네요.
아이패드 이용자라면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삼백육십 도 자유자재로 회전하며 다양한 각도에서 사용 가능한 꿀같은 회전 키보드를 가져왔습니다. 블루와 핑크, 퍼플 세 종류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시선을 한눈에 사로잡고 아이패드 세븐부터 프로까지 다양한 아이패드 기기와 호환되는데요. 안정적인 연결을 지원하며 조용한 타이핑으로 소리가 거슬리지 않고 제스처 컨트롤 기능과 충격으로부터 보호되는 강력한 내구성이 강점입니다. 무엇보다 시각적인 매력으로 보는 사람들마다 만져보고 싶어서 난리네요. 아이패드용 키보드 케이스 찾으셨다면 실용성과 디자인 매력까지 모두 갖춘 새로운 케이스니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게임하다가 뜨겁게 달아오르는 휴대폰 때문에 불편했던 순간, 아직도 쿨링 시스템이 안 갖춰져 있어서 불편함을 감수하고 게임하셨다면 쿨링 라디에이터 세팅으로 삶의 질을 올려보세요. 고사양 게임을 즐기다 보면 폰이 금방 달아오르면서 프레임 드랍이 발생하고 배터리 성능에도 장기적으로는 악영향을 주게 되는데, 냉각 라디에이터 하나면 강력한 냉각 성능을 통해 즉각적으로 발열 해소가 가능합니다. 칠 단 속도 제어로 상황에 따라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 저소음 모드와 고출력 모드 지원하며 천팔백 암페어의 내장 배터리를 통해 무선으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데요. 강력한 자력을 통해 휴대폰에 안전하게 고정된 상태로 부착되고 무게도 약 칠십 그램 정도로 가볍고 사이즈도 컴팩트해서 폰을 사용할 때 거슬리지 않아서 좋네요. 알루미늄 합금의 에이비에스 소재로 내구성도 좋고 엘이디 조명을 탑재해서 시각적인 만족감도 좋은데요. 안드로이드나 아이오에스 등 오에스 문제도 없고 스마트폰에 범용적으로 사용 가능한 호환성도 장점입니다. 그동안 발열 때문에 즐겜 모드가 힘드셨던 분이라면 이번 기회에 패셔너블하면서 트렌디한 쿨링 라디에이터 하나 세팅해보세요. 갤럭시 Z 플립 세븐처럼 소중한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손에서 미끄러져 떨어뜨린 경험이 있을 텐데요. 순간적으로 심장이 덜컥 내려앉고 액정에 금이 가거나 카메라가 긁히지 않았을까 화면을 확인할 때 두근거립니다. 특히 Z 플립 시리즈는 접히는 구조 때문에 더욱 세심한 보호가 필요한데 이제 케이스 하나 바꿔서 그 불안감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단순한 보호를 넘어 에어백 낙하 방지 설계로 충격 흡수력을 극대화해서 예상치 못한 낙하 상황에서 안전하게 스마트폰을 지켜주는데요. 티피유와 피씨 소재로 제작되어서 부드럽고 내구성도 뛰어나며 오래 사용해도 변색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이네요. 게다가 렌즈의 가장자리를 완전하게 덮는 설계로 돌출 카메라 렌즈를 생활 스크래치나 충격으로부터 완벽 보호하고 모서리가 약 영 점 팔 밀리미터 정도 높게 설계되어 있어서 스마트폰을 뒤집어 놓아도 화면이 직접 닿지 않기 때문에 긁힘 방지가 탁월한데요.
가벼우면서 얇기 때문에 그립감도 좋고 케이스를 사용한다는 느낌이 적으면서 갤럭시 Z 플립 세븐 전용 금형 처리로 포트나 힌지 등 위치가 완벽하게 일치해서 어긋남이 없습니다. 프리미엄 스마트폰인 플립을 완벽하게 지켜주며 디자인과 안전성 모두 갖춘 케이스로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있는 아이템이니 플립 사용자라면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알리하면 독특한 인테리어 제품이죠. 오늘도 가져왔습니다. 독특한 기하학 감성의 엘이디 램프로 공간의 분위기를 확 바꿔주는 신비한 램프인데요. 방안을 꾸밀 때 단순히 스탠드나 무드 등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낀 분이라면 딱 좋은 대안이 될 램프로 특별한 분위기와 개성 있는 연출이 강점이네요. 엘이디 무한 거울 십이 면체 구성으로 단순한 무드등 이상의 몽환적인 쓰리디 시각적 효과를 제공하고 깊이감 있는 공간이 내부에 펼쳐지면서 신비로운 착시를 경험하실 수 있는데요. 끝없이 이어지는 듯한 신비한 공간에 반사시키는 거울 효과로 인생샷을 남기기도 좋고 침대 옆이나 거실, 스튜디오, 컴퓨터방 등 다양한 공간에 어디든 잘 어울리는 인테리어 조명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집들이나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좋고 친구들과 모여 파티할 때 찍은 사진으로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폭풍 좋아요와 함께 어디서 샀는지 물어볼 아이템이네요. 귀가 자주 가려워서 청소할 때마다 내부는 보이지 않는 불안감 때문에 조심스럽게 하다 보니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 답답하셨다면 샤오미의 내시경 귀이개 세트로 시원하게 해결해보세요. 특히 아이 귀를 청소할 때는 아이가 무서워하고 혹시라도 다칠까 조심스러워 손에 땀을 쥐게 되는데 스마트한 귀이개 세트로 쉽게 청소가 가능해졌습니다. 네 가지 귀 청소 모드를 제공해서 면봉이나 핀셋, 귀봉에 카메라까지 탑재했고 천팔십 피 카메라를 통해 휴대폰으로 실시간 모니터링하며 안전하게 청소할 수 있는데요. 인체 친화적인 소재로 제작된 실리카겔 스푼으로 스무 가지 크기의 맞춤형 사용과 삼 중 안전 가드를 통해 아이들 케어용으로도 걱정 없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무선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장기 출장이나 해외여행 갈 때 챙기기도 좋네요. 이제 위험한 금속 귀이개 대신 안전하면서도 스마트한 귀이개로 온가족 모두 귀청소 깔끔하게 클리어해보세요. 매일 노트북이나 태블릿으로 작업하면서 휴대성 떨어지는 마우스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분들을 위한 휴대하기 딱 좋게 나온 마우스를 가져왔습니다. 여러 운영체제를 바꿔가며 쓰기에도 편하고 삼천 에프피에스 재생률과 이백오십 헤르츠의 폴링 속도로 지연 없이 즉각적인 반응 속도를 자랑하는데요. 충전 상태에 따라 색상이 달라지는 엘이디 라이트 표시로 직관적이고 다중 오에스 멀티 호환이라 사용하시는 운영체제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게다가 무려 이 테라까지 지원되는 리더기 내장으로 외장 메모리까지 해결 가능하네요. 무게도 초경량에 사이즈도 작고 컴팩트해서 작은 가방에도 쏙 들어갈 정도인데요. 휴대성과 퀄리티의 파일까지 옮겨지는 뭐 이런 마우스가 있나 싶은 휴대용 마우스니 관심 있으시면 품절되기 전에 확인해보세요. 셀카봉과 거치대의 역할을 한 번에 챙긴 다기능 마그네틱 셀카봉입니다. 주머니에 쏙 들어갈 정도로 컴팩트한 크기에 접이식 구조라 사용할 때만 펼쳐서 사용할 수 있고 삼백육십 도 전방위적으로 다양하게 회전할 수 있어서 다채로운 각도에서의 촬영이 가능한데요. 블루투스 제어를 통해 원격 컨트롤 할 수 있으며 강한 마그네틱 자력으로 흔들리지 않게 잘 잡아줘서 영상이나 사진 퀄리티도 만족스럽네요. 평점도 오 점 만점으로 만족도가 높고 현재 빠른 무료 십 일 내외의 배송 속도로 비교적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겠네요. 구매 관련 정보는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을 확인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새로운 좋은 제품 소개의 원동력입니다. 혹시 놓친 꿀템이 없는지 추천 영상 링크도 확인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올게요.